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쌤입니다. 오늘은 에드가 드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드가 드가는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아, 무엇보다도 춤추는 무희, 발레리나를 그린 화가로 유명합니다. 드가는 무희에 대한 그림을 천오백 점도 넘게 그렸다고 하는데요. 아, 무희들을 정말 좋아했다 그러고요. 무희들이 움직이는 그 순간을 붙잡아서 그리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자, 드가는 아주 부유한 명문가의 장남으로 파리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아, 그림 그리기를 매우 좋아했고요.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는 자기 집의 방 하나를 작업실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드가는 아들이 법학을 공부하기 원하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법률학교에 입학했다고요. 아, 하지만 드가는 미술관에서 스케치하는 데 더 관심이 있었고 결국 몇 년 뒤에는 미술을 공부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좋아하는 일을 좀 해야 돼요. 처음에 드가는 주로 역사의 한 장면을 보여주는 진지한 그림들을 많이 그렸는데요. 그러다가 점차 경주를 벌이는 장면들이나 발레를 하는 무희 같은 일상적인 장면들을 유화와 파스텔, 드로잉, 판화 조각 등으로 나타냈습니다. 드가는 삼십 대 후반부터 시력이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결국에는 작품 활동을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고요. 그래서 말년에는 손의 촉각을 의지해서 뛰어난 조각 작품을 많이 남겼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각 작품들도 그림 못지않은 좋은 평판을 얻었다고 하네요. 이 작품은 드가의 스타라는 작품입니다. 아, 무대의 높은 쪽에서 바라본 듯한 느낌이죠. 이거를 부감구도라고 하고요. 어, 그리고 중앙 쪽, 이쪽 중앙 왼쪽은 좀 비워두었고요. 이 발레리나가 왠지 일로 뛰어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어떤 발레리나한테 역동성을 기대하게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 드가는 어려서부터 발레와 오페라 공연을 아주 자주 다녔고요. 공연을 감상하다 마음에 든 장면을 기억해 두었다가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 빠른 필치의 느낌이 그림에 그대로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가의 그림에서 나타나는 이 부감구도 작품 있죠. 드가가 발레 공연을 볼 때 항상 이 층에 높은 곳, 비싼 자리에서만 봤대요. 어, 지금은 이 층 자리는 공연에서 별로 좋은 자리가 아닌데 그 당시엔 이 층 발코니 자리, 지금으로 치면은 브이아이피실이에요. 거기서 감상했다고 하니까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부감구도를 사용하는 게 이해가 되죠. 드가의 눈에서 실제로 이렇게 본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드가는 무대 뒤, 탈의실 등 다양한 장소를 배경으로 무용수들의 다양한 모습을 꾸준히 그렸고요. 어, 무용수들의 특유의 자세와 감정까지 잡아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이 발레리나를 보면 오른다리는 살짝 구부러진 상태고요. 두 팔은 아주 우아하게 쫙 뻗어 있죠. 드가는 이렇게 흰 빛을 이용해서 우아한 맛을 아주 극대화시켰어요. 마치 이 발레리나가 흰 꽃잎처럼 뭐 팔랑거리고 날아갈 것 같아요. 이 그림에서 아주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부분은 여기 이 발레리나 부분이에요. 근데 반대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에는 주목받지 못한 이들이 있어요. 주인공이 아닌 나머지 사람들은 마치 절벽의 벽면처럼 한 덩이로 그냥 뭉쳐서 처리해버렸어요. 이런 방식도 당시로서 아주 파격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드가는 파스텔 색조로 화면에 부드럽고 따스한 분위기를 아주 잘 만들어냈었는데요.
이 파스텔 색조를 오래 지속시키기 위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점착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날까지도 그게 무엇인지 확실히 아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천팔백육십팔 년 또는 육십구 년에 그린 그려짐이라고 하는데요. 드가가 그린 그림이고요. 마네 부부의 초상화를 유화로 그려서 선물했다고 합니다. 마네의 부인인 수잔은 거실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고요. 마네는 소파에 몸을 길게 누이고 아내의 연주를 듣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예요. 그림이 원래 있는데 왜 찢어져 놨냐면요. 마네가 이 그림이 마음에 안 든다고 오른쪽 부분을 이렇게 쫙 찢어버렸대요. 드가가 이 그림 찢어진 걸 보고서 진짜 황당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계속 친하게 지냈다고 하네요. 어쨌든 마네는 드가의 이 그림 선물에 대한 답례로 어, 자두라는 요 그림을 선물했다고 해요. 그리고 요 배경이 마치 지금 카페 같죠. 하지만 사실 마네의 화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여배우입니다. 앙드레로라는 여배우이고요. 친구들을 위해서 기꺼이 모델이 되어줬다고 합니다. 마네는 앙드레로한테 카페에서 누군가 기다리는 약간 술기가 오르는 여인의 역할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 제목 이름이 자두인 이유는 요거 있죠, 요거. 이게 자두술이라 그래요. 자두술. 자두가 보이네요. 그래서 술을 먹고 살짝 취해서 누군가 기다리고 있는 여인이라고 합니다. 이 마네가, 이 마네가 이 그림을 선물을 다시 해줬잖아요. 드가는요, 이 그림을 팔아버립니다. 자기 그림을 찢은 거에 대한 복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쿨하게 팔아버렸어요. 이 친구들 참 재밌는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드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